것 같아요.
이번 We 앨범에서 세 번째 트랙이었죠?
네, 세 번째 트랙입니다.
네, 들어봐 주세요. 홍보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시간 괜찮아요? 남학생들도 괜찮아요 오늘?
그러면 예,
근데 제가 보면 안 될 걸 봤는데
뭔데요?
자꾸 소주를 들고 계시더라고요.
누가?
저쪽에서.
소주병 come on! Come on!
오, 진짜 진짜 소주 갖고 왔어.
Come on!
소주 진짜 던졌어.
저건 던지면 안 돼, 저건 던지면 안 돼. 저건 던지면 안 돼.
전해줘. 아,
던지면 안 돼.
네. 주세요.
여기서
앞 사람한테 전달해주면 되지. 그걸 굳이 굳이 앞으로. 좋아, 좋아, 좋아. 네.
지금 소주를 전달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일단 드세요. 일단 드세요.
어디서 구하셨는지.
이거 어떻게 들고 있었대?
아, 먹다가
먹다 왔어요.
제가 먹다 왔어요!
오셨대요.
라고 하셨습니다.
진우 형한테 괜찮겠어요? 우리 오늘 한양대 학생 여러분들께 취할 준비가 됐다라는 거 오늘 확실히 보여드립시다.
저만 먹어요?
오케이. 좋아.
여러분들 오늘 정말 저희는 미친 듯이 놀다 갈 거예요. 아시겠죠? 저희들의 진심을 아시겠죠? 진짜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술도 있겠다.
근데 그거 주의하셔야 되는 게 진우 형 평소 이미지가 어떻죠?
네. 예, 굉장히 착해 보이고 천사 같아 보이고,
착하고 천사 같고 예쁘고.
네, 술 마시면은 다른 인격이 나옵니다.
아니, 아까 진짜 진우 형은 뱉은 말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취해버리고 가겠다고 하셨잖아요.
별로 마시고 싶지 않은데 지금.
네, 그렇죠.
네, 보여주실 거예요? 아니면
아, 저는 마실 수 있는데, 예, 예, 오케이, 좋아요.
Are you ready?
예.
괜찮겠어요, 형?
몰라, 나도! 그냥 먹을게.
이미 따져 있는데 괜찮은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야, 무슨 노래? 같이 불러. 무슨 노래야 요새? 원샷 원샷 뭐라고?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학생들이 구호를 외쳐주시면 우리 진우 형이 let's go 할 거예요. 아시겠죠? 구호 마이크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원샷은 하지 마. 진짜 원샷 하지 마. 야, 잠깐만. 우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반병을 마셨어.
아니, 마셔요,
와우.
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좋아요. 그러면 이 분위기여서 여러분들 아일랜드로.